마태복음 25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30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30절까지 말씀 볼 때에 제가 석절 읽고 우리 성도님들 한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5장 1절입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라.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와 그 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무슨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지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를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네, 날씨가 여전히 춥습니다. 건강하시고 또 캄캄한 새벽에 운전할 때 여러분 안전 운전하셔서 어려움 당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30절 말씀 읽었습니다. 두 비유가 나옵니다. 하나는 슬기로운 열 처녀에 대한 비유가 나오고 하나는 달란트 비유가 나오는데 두 비유 다 동일하게 천국에 대한 비유죠. 1절에 보니까 그때 천국은 마치 하면서 천국에 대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천국에 대한 비유.
우리가 마태복음을 지금까지 쭉 봤습니다마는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셨죠. 예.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하면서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그럽니다. 천국이 어디 있느냐고. 그러면 예수님은 없는 걸 가지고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저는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분명 천국이 있는 걸 아시고 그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들에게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천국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우리의 육신이 이 땅에서 다 하고 우리의 영이 하나님 품으로 갔을 때에 거할 처소가 바로 천국이에요. 천국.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게 천국을 꿈꾸며 천국을 소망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는 그렇게 살아야 돼요. 아유, 천국이 어디 있습니까? 죽으면 끝이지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은 참 불행한 사람이에요. 그렇게 말하면요, 참 삶의 의미가 없어요. 진짜 삶의 의미가 없어요. 죽음을 향해 달려가고 있거든요. 죽음이 끝이라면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 우리는 끝을 향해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 새로운 시작을 향해서 달려가는 거예요. 새로운 시작. 천국에 원래 우리 집으로, 본향인 우리 집으로 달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천국을 꿈꾸면서 하루하루 기쁘고 즐겁고 소망 가운데서 아, 장차 이루어질 천국은 어떨까? 우리가 여러분 지금이라도 예를 들어서 하와이 여행을 이번 다음 달에 가기로 계획을 했다. 처음 가본다. 그건 참 우리가 즐겁잖아요. 즐겁지 않습니까? 하와이 여행을 간다. 혹은 여러분 어디 좋아하는 데 어디 있습니까? 아주, 아주 그냥 좋은 휴양지를 간다. 그러면 가기 전까지 설레이고 기쁩니다. 그리고 가기 전에 뭘 합니까? 갈 준비를 하죠. 준비. 갈 준비를 합니다. 옷도 준비하고 필요한 준비물을 준비하고 또 어디를 관광해야 될지 서치를 하고 어디 음식점이 맛있는지 음식점 서치하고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 자, 여러분 천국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천국을 꿈꾸고 사는 거는요, 설레이는 삶이에요. 설레이는 삶. 그냥 막 지겨운 게 아니에요. 다음 달에 하와이 놀러 가는데 지겨워가지고 아우 아, 이제 가는구나, 괴롭고 슬프고, 이거는 하와이 가는 사람의 마음이 아니에요. 하와이 가는 사람은 기쁘고 즐겁고 설레이는 마음, 그래서 그걸 위해서 준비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천국을 꿈꾸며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울하면 안 돼요. 우울하면 아주 이상한 겁니다. 천국은 정말 놀라운 곳인데 우울하게 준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천국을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된다고 했는데, 오늘 마태복음 25장 1절부터 나오는 열처녀 비유에 있어서 천국은 마치 하면서 열처녀 비유하는데, 여기에 키포인트 중에 하나가 준비예요. 준비. 준비입니다. 준비. 자, 우리가 열처녀 비유 알죠? 열 처녀가 이제 그 신랑을 맞으려고 저녁까지 준비합니다. 뭐 이스라엘은 신랑이 저녁 때 이렇게 신부를 데리러 온대요. 저녁에 데리러 오니까 지금이야 뭐 전기불이 있으니까 환하고 밝게 있지만 옛날에는 뭐 등불 아닙니까? 기름을 태워서 등불인데, 그리고 이 등불이 꺼지면 새카맣잖아요. 새카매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래서 이 처녀들은, 신부들은 신랑을 준비하기 위해서 기름을 넉넉하게 준비하고 신랑이 올 때까지 준비합니다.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어야 돼요. 언제 올지 모르니까. 언젠가 들이닥칩니다. 신랑이 친구들과 함께 막 들이닥치는데 <clears throat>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기름이 부족해가지고 신랑이 오는데 이 등불이 꺼진 거예요. 그래서 신랑이 아직 안 왔는데 등불이 꺼졌어요. 그래서 이 미련한 다섯 처녀들이 슬기로운 다섯 처녀에게 우리 기름 좀 구워달라. 그러니까 슬기로운 처녀들이 이 기름 우리도 좀 부족하니까 가서 사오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러 갔는데 그 사이에 신랑이 와버린 거예요. 준비를 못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 기름은 마치 그 믿음을 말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해야 돼요. 그리스도를 맞이하고 정말 그리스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예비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무 준비 없이 있다가 정작 신랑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천국 잔치에, 천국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하는 안타까움을 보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마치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교회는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믿음이 없어요. 교회는 왔다 갔다 하는데 기도도 안 하고 말씀도 안 보고 말씀대로 살지도 않고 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하고 그 귀한 말씀대로 전혀 살지 않는 것은 마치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미련한 처녀들과 같다는 거예요.
교회만 왔다 갔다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또 저는 늘 말하죠. 직분이 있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미련한 처녀들도 신랑을 맞이할 처녀로서 자격이 준비가 됐지만 그러나 정작 맞이할 등불의 기름은 준비하지 않았던 거예요. 등불의 기름. 우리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열심히 기도하고 말씀 보고 또 그 말씀대로 살고 그런 어떤 준비들을 해야지 나중에 신랑이 왔을 때 우리 모두가 천국 혼인잔치에 들어갈 수가 있지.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하와이 여행을 가려면 뭐 준비를 해야죠. 뭐 호텔은 어디 잡을 것이며 뭐 어디 관광지를 가야 할지 그냥 공항에 내렸다가 올 수는 없잖아요. 그 하와이 갔다고 할 수 있습니까? 예. 그래서 준비를 잘하고 가면 하와이 여행이 뭐 좋을 거예요. 근데 아무런 준비를 안 하고 가면 그냥 뭐 공항만 밟고 그냥 호텔에 있다가 그냥 올지도 모릅니다. 준비를 해야 돼요. 우리 믿음의 준비를 해야 됩니다. 천국에 들어가려면 믿음의 준비를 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 비유가 어떤 비유입니까? 달란트 비유인데 이 달란트 비유에서 말씀하고 있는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이 땅에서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라는 겁니다. 가만히 있으면 천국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뭐 이 비유도 우리가 잘 알죠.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를 각각 종들에게 줬지만 이 주인이 주고 떠났는데 훗날 주인이 돌아와서 보니까 5달란트 받은 자는 열심히 나가서 장사를 해서 또 5달란트를 남겼고 2달란트 받은 자도 열심히 일을 해서 2달란트를 남겼는데 1달란트 받은 자는 땅에 묻어놓고 있다가 그대로 주인에게 줬습니다. 여러분, 이 달란트가 뭐 작은 금액이 아니에요. 굉장히 큰 금액입니다. 굉장히 큰 금액. 그래서 뭐 잘 모르는 사람은 한 달란트 받았으니까 너무 작아서 뭐 아무 일도 못했겠죠라고 하지만 그거는 그 달란트의 가치를 몰라서 그런데 달란트는 엄청 큰 금액이에요. 엄청 큰 금액이기 때문에 한 달란트로도 얼마든지 장사를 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그러니까 그 변명은 이제 옳지가 않습니다. 자, 근데 열심히 일한 2달란트, 5달란트 받은 사람은 2배로 남겼어요.
그랬을 때 주인이 와서 뭐라고 하느냐면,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너에게 큰 일을 맡기겠다. 그렇게 축복을 합니다. 축복을 해요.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땅에 묻어놓고 있다가 와가지고 그냥 주인에게 줍니다. 주인이 굉장히 책망하죠. 야, 이걸 왜 아무 일도 안 했느냐? 아니, 하다 못해 우리말로 하면 은행에 맡겨가지고 이자라도 받게 하지. 넌 도대체 뭐 했냐? 악하고 게으른 종아 라고 책망받습니다. 그리고 그 가지고 있던 것도 빼앗기고 쫓겨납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 땅에 보내주신 그 인생 자체는 우리들에게 달란트예요. 다 달란트가 있습니다. 다 달란트가 있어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자, 그 달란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 가지고 충성스럽게 열심히 이 땅에서 일하고 사역하고 주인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야 돼요. 열심히. 그게 참 중요해요. 어떤 사람에게는 아주 장사의 능력을 줘서, 그러면 장사를 통해서 많은 이득을 남기고 그 이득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써야 되는 거예요. 머리가 뛰어난 학자의 달란트를 받았다. 학자로서 열심히 공부해서 연구해서 정말 이 땅을 위하여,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좋은 어떤 지식의 발견, 또 사람들이 살아가기에 유익한 어떤 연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유익을 줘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려야 됩니다. 충성스럽게 일해야 돼요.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아무 일도 안 해요. 교회를 와도 어떤 사람은요, 열심히 봉사하는 사람이 있어요. 열심히 봉사해. 뭐 크든 작든 뭐라도 봉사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아무 일도 안 해요. 물론 그런 사람들 중에는 봉사하다가 상처를 받아가지고 그냥 아무 일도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보통 작은 교회 안 나가고 큰 교회 나가죠. 딱 예배만 드리고 와. 딱 예배만 드리고 아무 일도 안 해요. 아무 일도 안 해요. 그분들은. 그런 분들 꽤 많아요. 그분들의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체적으로 봉사하다가 시험을 들어서 그래요. 시험 들어서 그랬는데 그건 이해할 수 있지만 그래도 설령 교회에서 그런 일이 있다 하더라도 그럼 세상에 나와서라도 봉사해야죠.
가난한 사람들을 돌아보고 또 자기가 도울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세상에서라도 돕고 섬기고 그 일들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달란트를 주셨는데 아무 일도 안 하는 것. 그게 바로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의 이 모습입니다. 그는 결국에는 있는 것도 빼앗기고 바깥으로 쫓겨나서 울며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는 안타까운 인생의 마지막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마태복음 25장 말씀을 통해서 천국은요, 준비된 사람, 믿음이 준비된 사람, 기도하는 사람, 말씀 보는 사람, 봉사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의 것이고, 또 천국은요, 열심으로 충성스럽게 일하는 종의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땅에서 천국에 들어가기에 하나도 부족함이 없는 준비된 성도가 되고 또 충성스럽게 일하는 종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또 우리 모두가 천국에 들어가기에 부족함 없는 그런 주의 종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추운 날씨지만 주님께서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이렇게 주님 전으로 불러주시고 찬양하고 말씀 보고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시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주셨던 그 천국에 대한 말씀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참으로 여러 번 천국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들에게 들려주셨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천국이 없다 하고 죽으면 이 땅에서 모든 것이 끝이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정말로 많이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고 우리들에게 천국을 준비하고 예비하고 천국을 꿈꾸며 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 이제 천국을 소망하는 인생들 되게 해주시고 꿈꾸는 인생들 되게 해주셔서 정말로 설레임 가득한 마음으로 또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천국을 위하여 준비하고 예비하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련한 다섯 처녀가 등불을 준비하지 않아, 기름을 준비하지 않아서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한 안타까운 모습을 봤는데 우리가 그런 사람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미리미리 신앙으로 믿음으로 잘 준비하여서 주님 오시는 그날에 저희들 천국에 들어가기에 아무런 부족함이 없는 예비된 주의 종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이 땅에서 크고 작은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걸 잘 활용해서 충성스러운 일꾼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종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유익이 되고 기쁨이 되는 종이 되어서 우리 모두가 정말 칭찬받는 종이 되게 해주시고 책망받는 어리석은 종이 되지 않도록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버몬한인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연로하신 성도님들 많이 계십니다. 하나님이 추운 겨울에 건강 잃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안전사고에 유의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건강하고 즐거운 나날들 되게 해주시고 집에서라도 하나님 말씀 보고 기도하고 또 성도들 섬기고 이웃을 섬기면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어서 하루하루가 기쁘고 즐거운 인생 되게 해주시고 천국을 향하여 설레임 가득한 인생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환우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셔서 그 환우들에게도 우울하고 슬픈 나날들이 아니라 천국을 꿈꾸면서 기쁘고 즐거운 나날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의 친구가 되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